이번에 테일즈위버 복귀하시는 분들 많으신 줄로 아는데 좀 작하는 게 많이 바뀌었어요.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돈만 있으면 카드 없이도 작이 가능하거든요. 물론 카드작도 아직 남아있긴 한데 아이템창에 강화 버튼 누르시면 다 할 수 있어요. 강화도 할 수 있고 속성도 아이템창에서 할 수 있고 매직 리폼, 인챈트, Encrypt, 상속이랑 전이는 새로 생긴 거니까 일단 이번에 하려는 거는 옛날에 있었던 카드작 인챈트 한번 해볼게요. 인챈트가 예전이랑 많이 달라져가지고 이렇게 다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 해당 아이템에 있는 옵션에 관련해가지고는. 뭐야, 명규킹 <laughs> 청명구 아니야?
명규킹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thank you. 100이 옵션 올리려는데 이거 올리려면 4에서 6, 300만 원, 약 400만원이죠. 400만 시드만 있으면 업글할 수 있는데 4에서 6이잖아요. 그러면 4가 뜨면 안 좋으니까 인챈트 강화 주문서라는 아이템을 넣어가지고 이걸 5개까지 넣으면 4에서 6이라고 나오지만 5에서 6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 퍼센테이지가 있는데 잘 안 올라요. 한번 실패할 때마다 2%씩 오르는데 100%가 되면 성공하거든요. 그 전에 성공할 수도 있고. 그래서 돈을 엄청 써먹는 콘텐츠예요. 일단 옵션 이걸 잘 모르시니까 직접 눈으로 보여드리는 게 더 편할 것 같아가지고 영상 하나 찍어서 올리려고 해요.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주문서 5개를 넣고 원하는 옵션을 클릭한 다음에 시드만 들고 있으면 돼요. 이게 지금 1합이니까 총 3번을 해야 되니까 15개가 필요하겠죠? 한 번 할 때마다 5개씩. 일단 설명을 여기까지 하고 직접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한번 누르면 페일 뜨면서 2%씩 올라요. 보통 말하기를 100% 되기 전에 성공하는 게 다반사고 100% 되면 진짜 운이 없는 거라고 하거든요. 들어가.
일단은 계속 눌러볼게요. 일단 2억 3천만 시드로 시작했으니까 한번 작할 때 얼마나 드나 봅시다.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1개 썼죠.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100% 채우겠는데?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이건 100% 채우겠다. 39, 40, 41, 41번 했죠? 대충 400으로 계산하면 얼마 쓴 거야? 만원, 1억 6천 썼네. 한 번 작하는데 지금 한 4개쯤 들었어요. 4개쯤 들고 6 떴네요. 4개 들고 6 뜨면 손해는 아니죠. 저번에 5도 뜬 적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7천으로는 안 될 것 같으니까 돈을 더 꺼내옵시다. 아, 이거 또 100%에 성공하네. 아, 진짜 이 캐릭은 운이 없는 캐릭인가. 레어도 안 나오고 작도 안 되고 레어도 안 나오고. 여러분 테일즈 하시면서 많이들 겪었겠지만 멘탈 나가시면 안 돼요. 이런 거 다 그런 겁니다. 저만 그런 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주문서 다시 5장 넣고 100이 넣고 5억 1000? 5억 1000이죠? 10, 100, 1000만. 일단 얼마 쓰는지 이번에 숫자 안 세고 그냥 바로바로 누를게요. 얼마 쓰는지. 제발 성공해줘라. 50% 가기 전에. 제발. 아, 불안하다 이번도. 아까 전에는 18% 시작이라서 오케이. 얼마 썼죠? 빼기 3, 5, 2, 1, 6, 1, 3, 9, 5. 1억 1,800만 썼네요. 1억 1,800만. 대충 3개 정도. 3개 정도 사용하고 또 6 떴죠? 6이 뜰 확률이 좀 높다고 해요. 마지막. 이게 6이 두 번 뜨면 5 뜰 것 같은데, 마지막에. 아, 제발. Max 뜨자. 응? 기왕 좋게 시작한 거 max 뜨자. 자, 얼마 쓰는지 볼게, 이제. 3억 9,216만 1,395. 갑니다. 102. 오케이. 오케이. 좀 운이 좋네요, 이번에는. 그러면 3,300, 672만 395. 5,500만 시드. 1.1개 쓰고 6D였죠. 666작 됐네요. 운이 좋네. 이거 한 번에 잉크 성공해가지고 제가 한 3.2개인가? 이걸 사가지고 왕인 발라서 한 번에 성공했거든요. 그러면 대략 4개 구매하고 10개도 안 들었죠, 만드는데. 10개도 안 들었으니까 엄청 이득 받네. 이게 현 시세가 아마 한 30에서 35개 정도 하니까 대충 20개 정도 이득 받네요.
좀 운이 좋네 오늘. 다른 것도 해보고 싶네. 어쨌든 인챈트는 요즘 지금 2018년 6월달 기준으로 이렇게 패치됐어요. 옛날에 카드로 하는 게 아니라, 물론 카드도 있어요. 카드도 있는데 이 상점에서 소비템 보면 증가템 팔아요. 여기 인챈트 주문서라고 새로 나온 아이템 있는데 캐시로 이것도 6증가 팔고, 근데 이 6증가 카드 같은 경우는 완전 상위템 무조건 6을 넣어야 되는 거, 슈젤 같은 거, 잉크 슈젤 같은 걸 6 넣죠. 저거 안 하고 저거는 5에서 6으로 되니까 5 뜨면 손해 엄청 보잖아요. 그래가지고 증가 5카드 같은 경우는 엄청 싸졌어요. 증가 5카드. 이거 생각보다 비싸네. 더 싸요 원래. 1억도 안 할걸요? 매물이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